예, 안녕하세요. 레이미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오드로이드고 울트라 미리 보기 이미지와 비디오 파일을 에스디카드에 수동으로 넣어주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드로이드고 울트라가 스크래핑 기능으로 자동으로 이미지와 비디오 파일을 와이파이 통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지만 네트워크 동글이가 없으신 분들도 많고 스크래핑 서버로부터 이미지나 비디오 파일이 정상적으로 다운로드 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수동으로 이런 미리 보기 이미지나 바-, 비디오 파일을 넣으실 분들께는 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오드로이드고 울트라에서 에스디카드를 빼서 리더기 통해서 피씨에 꽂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롬파일 폴더가 바로 나오죠. 그러면은, 어, 슈퍼 패미콤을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슈퍼 패미콤은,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스네스 폴더로 들어가신 다음에 롬 파일은 미리 넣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예, images라는 폴더를 먼저 하나 만들어 주십니다. 예, 보면은 images 예, 이미지 폴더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어, 가지고 계신 그 이미지 파일들을 넣어 주시면 되세요. 네, 지금 그 화면에 보시다시피, 어, 롬 파일 개수에 맞춰서 그 이미지 파일을, 어, 넣어 주시면 되고요. 이미지 파일 규격은 뭐 크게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너무 크거나 그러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적당한 크기로, 어, 다운로드 받으셔서 이미지 폴더에 넣어 주시고요. 이번에는 폴더 하나를 더 만드셔야 되는데, 어, videos라는 폴더도 또 하나 만들어 주십니다. 예, videos, videos 예, 폴더를 또 만드시, 만드신 다음에, 어, 여기에다가도 비디오 파일들을 넣어 주셔야 돼요. 예, 마찬가지로 롬 파일 개수에 맞춰서 그 가지고 계신 비디오 파일을 여기다가 넣어 주시면 되시는데, 어, 규격은, 어, 엠피포 형식으로 구하시면 됩니다. 예, 엠피포 확장자 규격으로 동영상 파일 구하셔서 videos 폴더에, 어, 넣어 주시면은 이제 그 기본적인 작업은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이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오드로이드고 울트라에 꽂아서 예, 어, 직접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오드로이드고 울트라에 삽입하신 다음에 슈퍼 패미콤 게임 목록에 들어가시고 왼쪽 위에 Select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기 메뉴 중에서 View Options 밑에 Game List View Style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 basic이라든가 그 automatic 되어 있을 텐데 이 상태에서는 어, 이미지나 비디오 파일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것을 비디오라든가 detailed로 변경해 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 그 비디오로 변경하겠습니다. 비디오 변경하고 back 눌러서 돌아가고, 예, 그러시면은 이런 식으로 목록이 나오는데 어, 지금 뭐 제일 위에 한 개만 보이고 밑에는 다 보이지가 않죠. 이거는 이제 수동으로 세팅을 안 해줬기 때문이고요. 이제 수동 세팅 방법은 예를 들어서 배틀 닷지볼 그 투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여기에서 그 오른쪽에 키 버튼 X를 누르시고요. X를 누르고 이렇게 메뉴가 나왔을 때 제일 밑에 Edit This Games Metadata, 예, 이거를 예, B 버튼 눌러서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이미지, 예, 이미지 누르시고 이제 그 경로를 직접 지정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스네스니까 들어가서 에스엔이에스 예, 선택하시고 Images, 그리고 우리 배틀 닷지볼 투니까 이걸 선택해 주셔야겠죠. 피엔지 파일. 그 비디오도 마찬가지로 비디오 폴더 들어가시고 점점 두 개 누르시고 마찬가지로 스네스 폴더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스네스 폴더 들어가서 Videos 폴더에 들어가시고 똑같이 배틀 닷지볼 투를 선택해 주시는 거죠. 그러면은 이 두 개가 다 지금 선택이 됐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저장을 해놔야겠죠. 제일 밑에 Save 누르시게 되면은 네, 이렇게 바로 나오죠. 배틀 닷지볼 투. 네, 다른 게임도 마찬가지로 예, 게임 이름에서 그 오른쪽, 아, 위, 오른쪽 위에 예, X 버튼 누르시고 마찬가지로 Edit This Games Metadata 들어가신 다음에 네, 이미지 점 두 개 누르시고 다시 네, 스네스 들어가서 Images 그리고 그 이미지 파일 피엔지 선택하시고 네, 비디오도 또 똑같이 점 두 개 누르시고 네, 스네스 다시 Videos 들어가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선택해 주시고 제일 밑에 예, 세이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예, 지금 보시다시피 이미지 파일 나오고 이미지 파일 다음에는 이렇게 동영상 파일 나오죠. 위에도 마찬가지로 이미지 파일 먼저 나왔다가 그 다음에 비디오 파일 나오고 예, 다른 롬 파일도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이번 시간에는 오드로이드고 울트라로 각각의 에뮬레이터 롬 파일들을 어, 이, 미리 보기 이미지와 비디오 파일이 나오게끔 하는 수동 설정에 대해서 네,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트워크 동글이가 없거나 정상적으로 작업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 수동으로 설정하시면은 이미지 파일과 비디오 파일이 나오기 때문에 네, 유용하시리라 생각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